안녕하십니까? 이루고 명성학을 이끌고 있는 원장 정 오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름 한자풀이 의미와 호와 실, 확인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부터 쭉 있어왔던 이름에 관한 관심으로 여기저기서 이름 한자 풀이를 한두 번쯤 받았었던 경험들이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이를 통해서 누구는 개명을 하신 분들도 계실 것이며 또 다른 분들 중에는 그냥 스쳐가는 심심풀이 정도로만 생각하신 분들도 의외로 많은 현실이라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문제점은 누구에 의한 이름풀이였는가가 핵심 키워드가 될 수 있다 조언드리는 이유는 결국 동종업종이라 해도 실력 차이가 존재한다는 불변의 진리라는 논리 적용 때문이라 생각하셔도 무방하겠죠. 타 업종도 같은 현상이 존재함은 당연한 현실이며, 더군다나 이름풀이라는 업종은 어쩌면 운명이라는 울타리 범주 안에 있다 보니까 더더욱 그 격차는 크며, 잘못된 판단과 이해는 결국 안 좋은 결론으로 인도되는 화근이 될 수 있기에 검증이라는 절차가 생각 이상으로 중요하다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이 또한 누구에 의한 검증인가 라는 또 다른 숙제에 직면하게 될 텐데, 결국 카더라 라는 개인의 주관적 대신 객관적 실력 입증으로 검증된 결과물로 실력 발휘한 기준을 메인 키워드로 삼으면 그 오차 범위를 상당히 줄일 수 있다 자신있게 조언드릴 수 있습니다. 오랜 세월 이 업종에 종사해 오면서 제가 실전에서 경험해온 각양각색의 다채로운 이름 한자 풀이에 대해서는 외비에 해당하다 보니까 생략을 하는 대신 유튜브라든가 인터넷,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내용들 중 두 개를 선별해서 무엇이 문제인가와 잘못된 풀이에 대해 조심해야 되는 부분의 일부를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주가 나와 있고 이름도 나와 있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니까 멸화라는 한문을 십사 획수로 바꿔줘야만 된다는 설명과 사주에 물이 없으니까 이를 보완해 줘야 된다는 그럴듯한 설명으로 꽉 차 있는데, 여기서 체크해 볼 만한 내용 중 하나는 십사 획수로 바꿀 만한 한자를 확인해 보니까 분날화 하나 있는데, 분날 다른 작명소에서는 이 한자를 가급적 안 쓰는 이유는 고령한자 범주 안에 있을 수 있기에 라는 자의적 논리로 한자를 새롭게 또다시 개명해야 된다는 설명을 듣게 될 텐데, 이러든 저러든 결론만 좋으면 되는데 안타깝게도 이런 논리로 잘못된 이름 개명을 한 분들을 많이 만나온 경험을 해오는 중인 제가 결론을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성씨만 빼고서 이름 통째로 바꿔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이런들 저런들 뭐로 가더라도 서울만 가면 되는데 어이없게도 삼천포로 가는 그림에서 못 빠져나오게 됩니다. 즉 사 획수가 됐든 십사 획수가 됐든 당사자 본인에게 훗날 가정운이 불안하여 결혼운이 흔들릴 것이며 사회생활에 있어 잘 나갈 듯하다 결국 부러짐에 의해 인생 변곡점이라는 변수를 만나게 됨을 예단할 수 있죠. 좀 더 구체적 설명은 공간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즉 명확한 사주풀이도 제대로 못하기에 사주의 장점과 단점도 모른 채 단순히 목화토금수 부족한 부분 채워 넣어야 된다는 그 누구나 다 이해하는 수준으로 또한 운명에 관한 디테일한 예견도 못하면서 구구단 획수 공식의 허가시라는 함정에 걸리는 수준이라면 초등생도 다 작명가가 될 수 있는데 현실적으로 가능하겠습니까? 그러니 작명 프로그램이라든가 어플이라든가 이와 더불어서 무늬만 작명가들이 무수히 존재하는 현실이기도 하죠. 이런 수준으로 오십 년이 되었든 백 년이 되었든 삼 대째 종사하든 무슨 의미가 있을까? 운이라는 굴레가 이리 단순하다면 검증이라는 단어와 작명소가 왜 필요할까? 제이 편으로 이렇게 사주가 나와 있고 이름도 나와 있습니다. 일간의 갑목사주를 소유하였기에 읍든나무 사주라는 그럴듯한 설명과 좋은 이름은 용신, 희신, 격복 등등을 명확히 파악하여 사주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 주어야 된다는 흔하게 듣는 이야기들과 부처눈에 도움이 될 수 있게 사주에 필요한 핵심적 고행을 보완한 이름이 기본이라는 내용들 및 논문 같은 다채로운 설명들로 너무도 잘 작명된 이름이라는 평가가 주를 이루었는데 과연 그럴까? 인생과 운명과 연관된 운에 관한 저의 풍부한 경험으로 분석한 결론입니다. 이 사주의 특징 중 하나는 배터리가 부족한 단점에 의해서 많은 문제점 발생을 예견할 수 있는데 이에 대한 핵심이 없으며 결혼 가정은 불안함과 더불어서 재물운에 대한 근심 걱정이 동반될 수 있는데 더군다나 어이없게도 이름의 운도 하늘을 훨훨 날라야 되는 멋진 새를 새장에 가두어버린 형국으로 만들어짐을 모른 채 각종 성명학 이론적 고단 설명만으로 좋다고요?
그러니 수많은 사람들이 예전부터 현재에도 잘못된 이름임에도 불구하고 좋은 이름 한자풀이를 받았었는데 하면서 허상에 맴도는 분들이 생각 이상으로 많은 현실이기도 하죠. 이름에 대한 설명으로 서론, 본론, 결론이라는 질서정연한 논문적 서술의 화려함 및 온갖 미사여구로 꾸며져 있어도 결국은 운적 측면에서 좋은 이름인가 그 반대인가를 명확히 집어볼 수 있는 결론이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사주의 단점들을 더욱더 부각시키는 악수에 걸린 줄도 모른 채 희생된 현상이 어제 오늘의 이야기에 불과하겠습니까? 저를 비롯하여 이 업종에 종사하는 이들의 실력 차이가 존재하는 사주풀이, 작명, 이름풀이 업종에 대한 객관적 검증은 필수가 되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한글이든 한자든 영어든 이름에 대해 궁금한 부분은 무엇입니까? 확인 또 확인하면서 점검하는 마음 자세가 필요한 세상이며 또한 검증의 잣대를 기준으로 누가 실력가인가에 대한 관심이 필요하다 조언드리며 오늘의 주제인 이름 한자 풀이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